안녕하세요. 저는 인생책방 대표 이유미입니다. 저희 인생책방 사람학교에 오신 거 정말 환영합니다. 네, 저희는 천안 청년들이 모여서 협동조합의 형태로 책방을 이제 오픈했는데요. 이곳에서는 청년들이 하고 싶은 모든 활동을 하고 있어요. 다양한 컨텐츠를 저희가 개발하고 또 지역 청년들이 그것을 이용하고 자기 개발을 하고 워라밸이 가능한 그런 삶을 살 수 있게 도와주는 인생책방입니다. 골목 3층에 있는 인생책방이지만 많은 사람들이 사랑해줘서 지금 여기까지 저희가 함께하고 있는데요. 더 많은 청년들이 이곳에 와서 많은 치유도 되고 또 자기 안에 숨어있는 보석도 발견하는 그런 시간을 함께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인생책방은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사람을 배우는 곳인데요. 인생책방 하면 책과 그다음에 커피가 있는 곳이고, 저희가 지금 이 안에서 하는 그 프로그램들, 여러 가지 다양한 문화활동은 사람 학교에서 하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저희가 모든 이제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하고 있어요. 독서 모임뿐만 아니라 낭독회, 북토크, 그리고 독서 모임도 성장 독서 모임도 있고, 역사를 다루는 독서 모임도 있고, 그리고 글쓰기, 책 쓰기, 또 저희가 천안에서는 영어 맛집이라는 소문이 있어요. 그래서 다양한 외국어를 저희가 함께 하고 있고, 영어뿐만 아니라 중국어, 러시아어, 다른 다양한 언어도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이제 수준별로 굉장히 세부적이게 나뉘어 있어서 사람들이 이제 오면 되게 편안하게 자기 수준에 맞춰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어학 프로그램도 많고, 원데이 클래스나 그때그때 그 친구들이 원하는 그런 이제 다양한 컨텐츠를 가지고 저희가 활동하고 있습니다. 제가 해외에서 12년 동안 생활을 했는데요. 그때 이제 한국에 와서 외국어 강사를 하고 있을 때 저한테 배우는 학생들이 있었어요. 저희가 독서는 좀 앉아서 하는 여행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직접 가지 않아도 독서를 우리가 함께 해보자. 독서 모임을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처음에 3명이서 이제 시작을 했는데 독서 모임이 너무 좋아서 이제 다른 학생들한테 더 같이 하자고 했어요. 그래서 한 12명 정도가 이제 모였을 때 그분들도 더 다양한 사람들과 함께하면 너무 좋겠다. 대한민국에서 잘 뿌리내릴 수 있도록 우리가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 하다가 이 공간에서 정말 language exchange나 다양한 어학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 친구들도 이제 영어나 한국어를 배울 수 있고 또 영어를 이쪽에서 이제 쓰고 싶어서 오면 한국어도 우리가 가르쳐 주기도 하고 이런 프로그램들을 운영하면서 많은 국적의 친구들이 여기 안에서 지금 활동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미국 친구들뿐만 아니라 뭐 독일, 일본, 중국, 몽골, 그다음에 뭐 키르기즈스탄, 그다음에 베트남 이런 친구들 다양하게 이 안에서 활동하고 있고 이제 이 안에서는 그들이 이방인이 아니라 정말 진정한 친구로 저희가 대하고 그리고 정말 친구가 되고 저는 그런 이제 저희가 시발점이지만 좀 점점 더 확산돼서 많은 사람들이 그런 인식을 좀 바꿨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서 인생 책방을 차리게 됐어요. 그러니까 저희 책방에서 이제 진행하는 프로그램들, 낭독회라든지 독서 모임이라든지 아니면 북토크 하셨을 때 그 작가님들의 이제 책이나 아니면 뭐 지역 주민들이 함께 나누고자 하는 책들을 이제 공유 책장으로 저희가 쓰고 있어요. 네. 그리고 물론 저쪽에 이제 판매되는 책도 있는데 저희가 판매하는 책은 이제 그렇게 많지는 않고 저희 인생 책방은 협동조합 형태로 운영하고 있는데요. 협동조합이란 저희 청년 작은 사람이 여럿이 모여서 함께 구성한 거고요. 협동조합이라 하면 영리의 그 목적을 두는 게 아니라 개인 사업자랑은 다르게 저희가 한 명이 승자 독식하는 게 아닌 저희 여럿이서 함께 여기에서 수익 창출도 하고 크진 않지만 저희가 저희의 꿈을 이루는 데 함께하는 그런 의미가 더 많이 부여됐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협동조합으로 운영하는 이유는 많은 사람들과 함께 다양한 문화를 즐기고 뭐든지 함께 협동하고 우리가 함께 힘을 써서 만들어 나가자 그런 의미에서 저희가 협동조합으로 구성했습니다. 네, 제가 오늘 추천해드릴 책은 코칭 핵심 역량이라는 책인데요. 이 책은 지금 제가 코칭을 전공하는 사람으로서 필독서이고요. 이 안에는 그냥 윤리 지침이나 뭐 그런 전문적인 이야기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갈 때에 왜 코칭이 필요한지, 그리고 코칭이 뭔지, 사실 우리가 어떤 목표가 있을 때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참 많은 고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목표를 달성할 수 있게끔 옆에서 페이스메이커 같은 사람이 코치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코칭하면 네가 나를 뭘 가르치려고 하는 거 아니야? 약간 이런 선입견이 있어요. 근데 실제로 코칭이라는 건 각각의 사람들 안에는 그 숨은 보석이 있어요. 근데 사람들이 그것을 찾지 못하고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보석을 찾아주는 사람이 코치예요. 그래서 저는 그 숨은 보석을 지금 이 인생 책방 안에서 찾고 있고, 많은 사람들의 보석을 찾아주려고 더 많이 공부하고 또 많이 소통하고, 네, 그런 저의 작은 또 소망이 담긴 책입니다. <laughs> 네.